요즘은 어떻게 해요? 놓고 그냥 이렇게 갈아요. 그쵸? 그래서 이렇게 할 거예요. 얼음을 놨으니까 빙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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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 짜 짜 짜 알차고 알차고 하는데 이가 시려운 사람은 어떻게 해요? 차가우면 어떻게 해요? 알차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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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차고. 뭔 말인지 알지? 응? 어차피 할 거 운동해야지. 운동. 이거를 잘해야 돼. 아셨죠? 자, 준비. 알차고 알차고 네 번 시작. 알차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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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차고. 그렇지. 오, 잘해. 자, 다시. 자, 다시 하는 거예요. 자, 가는 거. 빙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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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수. 자, 말도 같이. 알차고 알차고 알차고. 아니, 알차고 하라니까. 아니, 이게 뭐야? 알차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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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야지. 응? 자, 이렇게 네 번, 그 다음에 두 번, 그 다음에 한 번, 그 다음에 통짜로 우리 했던 거 아시죠? 똑같아요. 하는 방법은. 자, 가볼게요. 자, 다시 한번 준비 시작. 빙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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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 짜 알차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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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 짜 두 번. 빙수 빙수 짜 짜 알차고 알차고 짜 짜 빙수 짜 알차고 짜 빙수 알차고. 열심히 안 하면 누구라 그랬어요? 누구라 했어요? 그렇지, 노인. 열심히 하면? 그렇지, 어르신. 그러면 노인 하고 싶어요? 어르신 하고 싶어요? 그렇지. 자, 준비. 야, 준비. 야! 그렇지. 시작. 빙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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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 짜 짜.
알차고 알차고
더 잘해. 짜, 짜. 두 번씩. 빙수 빙수 짜 짜. 알차고 알차고 짜 짜. 빙수 짜 알차고 짜. 빙수 알차고 짜 짜. 오, 잘해.